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익한 건강정보를 전해드리는 샘물스튜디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고혈압에 좋은 영양제를 어떤 제품으로 선택해야 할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당뇨에 좋은 영양제로는 어떤 제품을 선택해야 할지 궁금하시다고 <laughs> 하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당뇨에 좋은 영양제로 어떤 제품을 구입해야 할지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당뇨에는 어떤 영양제가 좋은지 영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안 보신 분들은 먼저 영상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댓글에 링크 걸어둘게요. 당뇨에 좋은 영양제로는 크롬, 바나듐, 마그네슘, 비타민 C, 비타민 D, 그리고 비타민 B 6, 9, 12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중에서 마그네슘과 비타민 C 그리고 비타민 D에 대해서는 고혈압에 좋은 영양제 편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오늘은 간단하게 제품만 말씀드릴게요. 비타민 C는 나우 제품 비타민 C 크리스탈 227g 이거를 하루 3번 식사 후에 바로 드시길 추천드리고요. 저는 한 번에 이 3g씩 아침, 점심, 저녁 식사 후에 먹으니까 하루에 9g을 먹고 있는데요. 처음 시작하신다면 한 끼에 1g씩 드시다가 2g, 3g 늘리시면 좋아요. 마그네슘은 칼 제품 마그네슘 glycinate 400 요거를 아침 저녁 각 한 알씩, 즉 하루 두 알을 먹고 있는데 두 알이 400mg이니까 하루 권장량으로 충분하죠. 비타민 D는 이 D2와 D3가 있는데 반드시 D3로 구입하시고 처음 복용하신다면 5000 IU를 한 6개월 정도 이렇게 드시다가 다음부터 2000 IU와 5000 IU를 번갈아 가면서 구입하셔서 복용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크롬, 바나듐, 아연이 한 알에 들어있는 제품을 소개를 할게요. 크롬이나 바나듐, 아연은 우리 인체에서 소량 필요한 미네랄로 이런 미네랄을 미량 미네랄이라고 하죠. 비록 소량이 필요하지만 우리 몸에 없어서는 안 될 정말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 몸속에서 합성이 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외부에서 섭취를 해줘야 되거든요. 음식이나 아니면 영양제 형태로. 제가 먹고 있는 제품은 라이프 익스텐션사의 Only Trace Minerals 라는 제품인데요. 당뇨에 좋은 크롬이나 바나듐 뿐만 아니라 그 이외에도 우리 몸에 반드시 필요한 구리, 망간, 몰리브덴, 보론이 들어있고 또 아연이 20mg이 들어있어서 아연 제품을 따로 먹지 않아도 되는데 나는 아연을 조금 더 많이 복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이라면 따로 지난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제품 있죠. 솔가 제품 zinc picolinate 22mg짜리 그거를 같이 먹어도 괜찮아요. 참고로 저는 이 영양제를 복용하고부터는 아연을 따로 먹고 있지는 않은데 저희 남편은 따로 22mg짜리 이거를 같이 복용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이제 남자분이다 보니까 전립선에 좋은 영양제가 또 아연이기 때문에 같이 먹고 있는 거죠. 크롬도 400마이크로그램이 들어있어서 하루 필요량으로 충분하고요. 바나듐도 3.75mg이 들어있어서 한 알로 충분하거든요. 이 밖에도 이 영양제 안에 들어있는 구리는 이 세포 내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관여하고 또 헤모글로빈 합성 과정에 관여하는데 이 구리가 부족하면 헤모글로빈 합성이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빈혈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또 망간은 뼈를 형성하는 데 필요하고 몰리브덴은 세포를 보호하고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관여하는 미네랄이에요. 또한 보론은 뼈 건강에 좋고 특히 폐경 후 여성에게 나타나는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을 주는 그런 미네랄이에요. 이런 미네랄들이 한 알에 담겨 있기 때문에 한 알로 간편하게 복용하면 좋은 영양제로 추천을 드리고요. 다음에 비타민 B6, 9, 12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제 호모시스테인 관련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호모시스테인은 제2의 콜레스테롤 또는 혈관 암살자라고 하는 무서운 별칭이 붙어있는 물질인데, 이 물질이 혈관에 너무 많이 쌓이면 당뇨병뿐만 아니라 고지혈증, 심장병, 고혈압, 그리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는 물질이거든요. 호모시스테인은 혈액 내에서 전신의 혈관을 타고 흐르면서 혈관 내벽을 손상시키는데요. 이렇게 손상된 혈관에 각종 노폐물이 쌓여서 혈관을 막는 그 원흉이 되는 것이죠. 이런 호모시스테인 수치를 낮춰주는 영양제가 바로 비타민 B6, 피리독신, B9, 엽산, B12, 코발라민 이거든요. 당뇨가 있으면 혈관이 손상되기 때문에 각종 합병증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래서 당뇨가 있을수록 이 혈관 건강을 신경 써야 하는데 그 중에서 호모시스테인의 수치를 낮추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비타민 B6, 9, 12 복용이 중요한 거예요. 이것을 따로따로 구입할 수도 있겠지만 비타민 B 8가지, 비타민 B1, 2, 3, 5, 6, 7, 9, 12 이렇게 8가지, 요게 한 알에 들어있는 비타민 B 복합체를 드시면 돼요. 물론 이제 성분을 따져보셔야 되는데 당연히 활성형을 선택해야 되고요. 쿠팡이나 아이허브에서 검색하시면 굉장히 많은 제품들이 나오는데요. 많은 제품들이 비활성형으로 구성된 그런 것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가격 때문이겠죠. 특히 이 B9 엽산과 B12 코발라민, 요거는 꼭 활성형을 선택해야 되는데요. 제가 선택한 제품은 Doctor's Best의 Fully Active B Complex 요건데요.
대부분 이제 활성형으로 구성되어 있고 용량도 만족하는 편이고요. 가격도 비싸지 않고요. 저는 이제 하루 하나를 아침에 먹는데 하루 두 알을 아침, 점심에 한 알씩 드셔도 괜찮아요. 이 비타민 B는 우리 몸을 활성화시키고 기운을 나게 하는 비타민이기 때문에 저녁에 드시면 잠이 잘 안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 잠들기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아침 그리고 점심에 드시는 것이 좋아요. 뭐 나는 잠을 잘 잔다 하는 분들은 아침 저녁에 드시면 좋고요. 또 하나는 손 리서치 사의 비복합체인데요. 이 제품은 성분은 좋은데 용량이 조금 적은 것들이 좀 있어서 저는 가끔 이 닥터스 제품이 품절되었을 때 구입하는 편이에요. 이렇게 미량 미네랄 복합체 그리고 비타민 B 복합체를 드시고 따로 비타민 C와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D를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종합 비타민 한 알로 먹으면 안 되냐 뭐 이런 질문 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도 뭐 물론 되지만 나한테 필요한 모든 영양제를 좋은 성분으로 충분한 용량으로 구성되어진 종합 영양제가 흔치 않아요. 종합 영양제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서 그래도 나는 너무 많은 영양제를 먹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종합 영양제를 어떤 제품으로 선택하면 좋을지 다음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다시 한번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고혈압이나 당뇨를 영양제로 금방 해결할 수는 없어요. 혹시라도 나는 고혈압 약을 먹고 있는데 또는 당뇨 약을 먹고 있는데 약을 중단하고 영양제로 치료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위험한 생각이세요. 영양제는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식이요법이 중요하다는 것을 다 알고 있지만 사실 이게 쉽지 않기 때문에 영양제가 필요한 것이죠. 제가 추천한 영양제를 평소 꾸준하게 복용하시고 운동과 건강한 식사를 하시면서 꾸준하게 관리하시면 꼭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 믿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